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지난주에 첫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작년보다 보름이나 15일이나 일찍 첫눈이 내렸다고 합니다. 예, 추위도 조금 일찍 찾아온 감이 있는데 이런 추운 날씨면 우리 저를 비롯한 저랑 비슷한 분들은 다 한국에서 사셨을 때 이 추운 계절이면 군밤, 군고구마, 또 따끈한 어묵 국물 이런 것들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예, 옛 추억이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그러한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우리 감사함과 설렘으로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가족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으시는 그 하나님의 따뜻한 은혜가 오늘 여러분 위에 가득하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저희가 지난주부터요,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라는 주제로 사도신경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신경을 묵상하는 것은 또 저희가 기본적인 교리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우리의 고백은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런데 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AI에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찾아본 AI의 대답입니다. 제 대답이 아니라 지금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은 누구냐라고 제가 물어봤는데요. 제가 찾아본 AI에는 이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정치, 군사, 경제, 종합적인 권력을 가진 사람은 시진핑, 즉각적인 파괴력을 가진 사람은 트럼프, 미래 기술 지배력을 가진 사람은 일론 머스크, 젠슨 황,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시진핑을 잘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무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아, 네, 그러세요 라고 하시겠죠. 왜냐하면 제가 시진핑을 아는 것은 개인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시진핑은 저를 모르지만 저는 뉴스를 통해서 아는 그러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관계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이 나와 아무 관계가 없다면 그분의 전능하심도 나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신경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라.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뒤바꿉니다. 여기서 아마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그럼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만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 의미는 단순한 교리의 동의가 아닙니다. 첫째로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삼으셨다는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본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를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가족들 중에도 강아지 또는 고양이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강아지가 암만 사람을 잘 따른다 할지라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원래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렇게 부를 자격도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인격, 그분의 사랑, 그분의 품성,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라고 했을 때는 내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이 정체성이 중요한 이유는 정체성이 바로 사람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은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매주 예배 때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이 고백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의 품에 있는 존재다. 나는 항상 세상의 권력의 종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자녀다. 이러한 고백을 반복할수록 우리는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체성이 바뀐 사람은 삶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고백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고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왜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를까요? 세상의 부모를 만나는 것은요, 우리의 선택 사항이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 부모님을 선택하셔서 만난 분 계십니까? 예, 이 세상에 그런 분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부모님을 만납니다. 성품도 좋고 가정 형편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그런 부모님을 만나는 분 있습니다. 예, 복받은 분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한 부모를 만나서 평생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받게 되는 최고의 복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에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요, 나의 아버지로 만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는 다 그런 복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는 복 받으신 분들입니다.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까? 성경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창조에 대한 말씀인데 신명기 32장 6절 하반절 말씀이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아멘. 예, 우리는 우연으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구속의 은혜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양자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아까 읽은 로마서 8장 14절 15절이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 텐데 14절은 제가 읽고 15절은 여러분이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율법 아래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라고 부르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고 있는데 성부, 성자, 성령의 사역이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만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고 가르쳐 주셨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6장 9절은 바로 주기도문의 시작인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러한 것은 비유입니다. 하나님이 남성입니까? 여성입니까? 네, 하나님은 남성도 여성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성품에 당신의 형상을 새기셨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돌보시기 때문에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마치 아버지와 자식과의 관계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요, 이 아버지라는 단어에서 상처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 상처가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말까지 가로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아버지는요, 낳아놓기는 했는데 양육과 보호의 책임을 떠맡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는 완고하고 엄하게 자녀를 대하기도 합니다. 아버지를 생각하면 혼나고 욕먹고 구타당한 기억밖에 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무지한 아버지들이요, 과거에는 많았지만 지금도 전혀 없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아버지들 아래에서 자란 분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쓰신 글 중에 이런 예화가 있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어린 시절에 지독한 폭행을 당한 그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만 생각하면 막 속에서 화가 끓고 신물이 올라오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년째 아버지랑 연락도 두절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었는데요. 어느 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는 어두운 골목길에서 자기 또래의 한 남자가 휴대폰으로 전화를 하면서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남자가 아버지, 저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또 곧바로 그냥 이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늦은 밤에 아버지가 생각나서 전화를 했던 것이고 아버지는 아들의 전화가 오자 왜 전화했냐 이렇게 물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그냥 아버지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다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아버지만 생각하면 속에서 화가 나고 신물이 올라오는 그 남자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전화 한 통화만 해도 좋을 텐데. 그냥 아버지 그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전화했다라는 그 남자의 그 목소리, 그 전화 통화 내용이 이 사람은 너무나 부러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의 아버지들에게 상처받은 사람들도요, 하나님 아버지께는 언제든 그냥 그렇게 불러도 되는 분입니다. 그런 아버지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나라 옛날 아버지들도 그러셨지만요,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인들의 아버지들 대부분이요, 무지하고 완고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식에게 우격다짐으로 힘을 쓸 줄은 알았지 자식의 마음을 잘 살피고 위로하고 돌보는 그런 아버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 이렇게 부를 때 그들의 마음에는 감사와 사랑 이러한 감정보다는 공포의 감정이 더 컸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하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사모하는 감정은 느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아바, 아버지라 부르도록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당시 지도자들의 귀에 아주 이상하게 들릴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하늘 아버지의 선하심 그리고 그 사랑을 믿으라고 제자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인데 9절은 제가 10절은 여러분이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에 있는 우리의 아버지들도 보통의 아버지들은 대부분 이렇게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의 표현을 달리 이야기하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에 너희들이 경험한 세상의 그 아버지와 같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애로운 아버지, 사랑밖에 모르는 아버지, 끝까지 기다리시는 아버지, 마지막까지 다 주시는 아버지, 자식의 죄를 보고 가슴을 쥐어 뜯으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으로 믿어지기까지는 아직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런 자애롭고 사랑밖에 모르는 아버지, 끝까지 기다리시는 이 아버지, 여러분들이 아마 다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하나님 아버지는 세 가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고목사님이 돌아가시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냐면, 육신의 아버지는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으니까 이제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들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육신의 아버지의 빈자리를 느끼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이 다 느끼시겠지만 어떤 아버지인지 세 가지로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는 지키시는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함께 하시는 아버지입니다. 부모가 자녀에 대해서 가지는 본능이 있습니다. 아마 부모님이라면 다 아시는 마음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자녀인 우리의 영혼을 언제나 소생시켜 주시고 언제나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본능입니다. 자동적으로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동으로 우리를 깨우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본능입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을 만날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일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시편 23편에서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표현했습니다. 다윗은 실제로 그와 같은 어려운 시절을 겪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와 같은 일을 겪을 때요, 해를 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목자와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당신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자신을 위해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을 지키고 부모는 자식을 지킵니다. 그러나 부모와 목자는 능력이 부족하여서 자식을, 양을 잘 보호하고 바르게 이끌려고 하는 마음은 있으나 실제로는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상황에 부닥칠 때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는 그런 무능함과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느껴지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계곡을 지나간다 하여도 능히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믿었고요. 그 믿음대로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는 채우시는 아버지입니다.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입니다. 아까 말씀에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땅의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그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이라도 베어주고 피라도 쏟아주고 싶어합니다. 혹 자녀가 아프게 되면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마음일 뿐 실제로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의 어떤 부모도 자식의 삶을 충만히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다르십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 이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시편 23편 1절 5절. 1절은 제가 읽고 5절은 여러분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네, 이러한 고백을 여러분들도 경험하시기 위해서는요, 이제 여러분의 삶의 빈잔을 들어올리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충만히 그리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끝까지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육신의 부모는 떠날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고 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 아버지는 절대 떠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가든 어떤 상황에 있든 나는 네 곁에 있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은 우리가 어떤 골짜기에서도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신명기 31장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니라. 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 그렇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놓쳐도요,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붙드시는 아버지의 이 사랑, 이 사랑이 바로 우리가 일생 의지해야 할 가장 큰 위로이자 소망이 됩니다. 이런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으로 얻게 된 자녀의 권세가 있습니다. 자녀의 권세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세상에는요, 우리 아들들보다 공부 잘하는 아들들, 자녀들 많습니다. 성격과 성품이 좋은 아이도 세상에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저의 자녀들과 함께 삽니다. 다른 아이들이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또 아무리 성격이 좋고 성품이 좋아도요, 저는 저의 아들들과 살아갑니다. 아무리 부족해도 제 아들들에게 저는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은 우리의 실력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성품, 우리의 실력, 우리의 능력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요, 그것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구원의 축복은 바로 자녀의 권세입니다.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권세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로 삼는 모든 사람은 복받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드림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부모가 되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처음 아이를 낳고 또 키우시면서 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수많은 경험들, 전에는 미처 몰랐던 수많은 신비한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아직 부모가 안 되신 우리 앞으로 부모가 되실 그런 분들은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은요, 이렇게 귀한 녀석이 어떻게 나를 통해서 왔지? 이러는 분들도 계시고요. 매일 아이를 안아주면서 기도하셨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 아이의 발이 땅에 닿을 그런 틈이 없을 만큼 매일 안고 다녔다는 분들도 계시고, 마트에 가기만 하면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 하나를 들고 와서 사달라고 졸라대는 그러한 아이 때문에 저거 사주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결국에는 사주는 그러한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녀들에게 회초리를 들기도 하고 눈물이 나올 만큼 심하게 혼을 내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바른 길을 가지 않을 때에 그렇게 합니다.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때로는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님 된 분들에게 자녀를 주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 아버지의 애틋한 마음을 알게 하시려고 자녀들을 허락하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따끔하게 혼을 내시기도 하지만 그 어떠한 경우에도요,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 되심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아저씨 같은 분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로 영원토록 특별한 관계를 맺기 원하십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멀리 계신 아버지가 아니라 오늘도 나를 품고 업고 이끄시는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어떠한 계곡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떠한 권력도요, 나를 자녀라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나를 이름으로 부르시고 내가 너를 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우리의 신분이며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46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읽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확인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